Am I wrong? Falling in love with you.
안녕하세요. 엘리입니다. 옆에는
안녕하세요, 밀크입니다.
네, 저희가 같이 목소리 공개를 했는데요. 오늘 밀크님이 문구점 후기를 찍다가 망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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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엘리님은 영상에서 보니까 목소리 공개는
너무 이른 것 같죠?
네.
근데 편집하기가 어려워서 저희가 근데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.
결국에는 망했구나.
밀크님 팬이신 분은 그거 알 것 같죠? 밀크님의 공지 영상. 저희가 토요일, 일요일에 같이 이마트를 가기로 했는데요.
네.
토요일 아니면 금요일날? 근데 못 가서 이렇게 목소리 공개라도 찍자 하는 마음에 같이 영상을 찍습니다.
네.
밀크님 영상에도 올라갈 거예요. 저희 목소리 공개한 게.
네.
아이고.
전 지금 제가 만든 수제 게임 좀비의 깨를 만지고 있습니다.
보여주세요.
저희 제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.
네.
궁금하신 분은 제 영상에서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짠! 이거 밀크님이 산 거.
그 좀비의 깨에다가 이
요만큼 있었는데 요만큼이나 줄어들었어.
엄청. 그리고
1,500원짜린가? 거의 그 정도 했던 것 같은데.
2,000원 아니야? 2,000원인 것 같아. 지금 좀비의 깨 반짝이를 넣어.
짜자잔. 아, 맞다. 그리고 제가 올려야 되는데 못 올린 영상 편집을 아직 안 했고요. 이제 하려고 좀 하고 있는데 저 shaving foam을 샀어요. 와!
이건 엘리의 전재산을 다 모아 투자한 shaving foam입니다.
Shaving. 이거 면도할 때 쓰는 건데, 면도할 때 쓰는 건데.
아, 그래도 액계 만들 때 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엘리가 그랬어요. 전 아니라고 막 고집을 부렸는데 엘리만 된다고.
네. 진짜 이거 유튜브에서 보면은 막 할 수 있어요.
그래요? 못 봤는데.
네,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협동으로 나왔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저희가 한번 영상을 언제 언제 올릴지 한번 말해볼게요.
네. 전 요즘 귀찮음이 있습니다.
뭔데요?
귀찮음증이 있습니다.
뭔데요?
그래서 영상은 저는 똑같이 금토일이요. 원래 금토일이잖아요.
저는 토요일, 일요일 아니면 수요일, 토요일.
근데
몇 시인지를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희가
저는 정확히 5시, 6시에 영상이 업로드 됩니다. 밀크건.
네, 여기 왜 그림자가 있는지 아시나요?
대충이에요, 대충. 모르겠어요.
거치대가 있어요, 그냥.
네.
제 좀비에게 10초만 미리 보기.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!
끝!
네, 들어갔네요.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은 목소리 공개니까 좀 짧겠지만 벌써 3분이 지나갔다는 거.
네. 아시나요?
그러면은 저는 또 밀크님의 영상에서 볼게요. 안녕! 안녕!
안녕.
아, 맞다. 참고로 매니큐어 이렇게 바른 손이 제 손입니다. 엘리.
저는 투명 매니, 저는,
근데 저희 손에 반짝이가 묻어가지고 살짝 더러울 수 있는데 매니큐어가 살짝 뜯겨 나갔어요.
네. 어?
액괴를 만지다가요.
어.
와, 이거 뭡니까? 아, 빨리 집어넣으세요! 그러면은, 어이쿠. 저는 맨날 요 촬영장에서 볼 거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들 제가 밖에서도 영상 찍을 수도 있으니까 그럼 그날을 기다려주시고 안녕!
안녕. 밀크도 안녕. 안녕.